Justice League, Justice League.
Keeping it G ain't nothing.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don't love it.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don't love it. Watch a young nigga show his ass out in public. I got the whole block bumping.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don't love it. You ain't gotta like it cause the hood don't love it. Watch a young nigga show his ass out in public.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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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You know what this is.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드디어 오늘 같은 경우는 킨스마트에서 드디어 이 모델도 all collect했습니다. 드디어 색상별로 다 모았어요. 와, 드디어 이걸 버킷리스트를 이제 달성하네요. 옛날부터 이 킨스마트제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는 진짜 색상별로 다 모으고 싶어 했던 모델 중 하나였는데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안 그래도 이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거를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다이캐스트 리뷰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다이캐스트 구하게 된 경로 같은 경우는 추석 선물로 그 이마트 상품권 삼만 원권을 받아서 이렇게 이 다이캐스트 구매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직장에서 이렇게 추석 선물로 이마트 삼만 원권을 주신 덕분에 이 다이캐스트를 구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다이캐스트를 구하는데 그 이마트 삼만, 상품권 삼만 원권을 주신 저희 직장 관계자분께 감사드리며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이 킨스마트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킨스마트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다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해줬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약간의 에어 intake나 여기 쪽 보시면 이런 보닛 vent, 보닛 vent뿐만 아니라 이런 스트라이프 decal도 보이십니까? 이런 머슬카 특유의 시그니처인 이런 스트라이프 decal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어요. 이런 머슬카 특유의 이런 시그니처 중 하나였던 이런 스트라이프 decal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이런 측면부 바디라인, 이런 측면부 바디라인 또한 역시 long nose short car 특유의 바디라인 잘 살려줬고, 그리고 이런 에어 덕트나 이런 배기팁, 역시 진짜 바이퍼는 진짜 약간 자동차계 old school이라고 느껴집니다. 왜냐? old school 이미지를 현재까지 잘 유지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측면부 배기 시스템. 진짜 이거 육십, 칠십 년대 muscle car들이 많이 쓰던 배기라인 시스템인데 이거를 지금까지 채택해줬다는 게 상당히 닷지 SRT 바이퍼 같은 경우는 정말 old school이라는 게 딱 느껴져요. 자동차계 old school이라고 할 정도로 진짜 old한 이미지를 정말 잘 살려줬습니다. 확실히 좀 old한 이미지 있으면서 또 세련미까지 동시에 가진 그런 매력이 있어요.
약간 진짜 모던 클래식이라고 생각이 들 만큼 진짜 모던함과 클래식한 이미지를 동시에 갖춘 모델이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의 배기 시스템은 진짜 육십 년대나 칠십 년대 머슬 카들에 많이 쓰던 이런 배기라인 시스템을 지금까지 채택해준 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런 에어 덕트나 이런 휠 디테일도 훌륭했을 뿐더러 이런 주유구, 이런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지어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도 이런 테일 램프, 이런 테일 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이런 바이퍼 로고나 이런 리어 디퓨저 디테일도 훌륭히 지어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 킨스마트 대 SRT 바이퍼 지티에스는 이렇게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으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킨스마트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역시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상당히 내부 퀄리티도 역시 킨스마트 제품답게 전반적으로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실내 디테일 한번 보세요. 진짜 실내 디테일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진짜 잘 뽑아줬죠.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매뉴얼 미션이나 전반적인 이런 자동차 페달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시트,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미 버켓 시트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죠. 이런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세미 버켓 시트로 재현해줬고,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시트, 시트 또한 역시 세미 버켓 시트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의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솔직히 그런 느낌이다. 드디어 저도 킨스마트의 이 SRT 바이퍼 지티에스를 색상별로 다 모았어요. 아, 진짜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도전 중 하나인데 이번에 드디어 다 모아서 정말로 기쁩니다. 그래서 이거를 색상별로 다 모아줘서 정말로 만족스럽다 생각해요. 이 SRT 바이퍼 GTS 모델 같은 경우도 색상별로 각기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모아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색상별로 각기 다른 매력도 있게 상당히 모아볼 만하다 생각했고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만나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 만큼 내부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써준 게 마음에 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SRT 바이퍼 GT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